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지금 시장이 전체적으로 비트코인은 약간의 등락이 있으면서 알트코인들이 약조정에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대심은 엄청나게 올라가 있는 상황에서 계속 내가 원하는 만큼 가격이 못 올라가니까 상대적 박탈감? 이게 진짜 상승장인가? 이런 걸 아마 느끼시겠지만 내가 가진 코인만 보지 마시고 전체적인 시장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나, 그리고 KLAY 코인이 왜 지금 한국의 거래소들에 순차적으로 상장을 하나, 이런 전체적인 그림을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뭔가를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상대적 박탈감이 되게 여러분들이 이제 많다는 걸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 톡방이나 텔레그램 보면 딱 이게 딱 느껴지거든요. 저도 이제 간간히 가서 이제 보는데 뭐라고들 말씀하시나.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비트코인이 살짝살짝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난이도가 어저께 이제 10.5죠. 그게 이제 지속이 되고 다음 난이도가 마이너스 8.5로 또 난이도가 올라가요. 자, 이걸 뜻하는 거는 세력들이 이거를 이용해서 완급을 조절하는 거거든요. 자, 해시 레이트를 조절하기 위해서. 그래, 일단 중요한 건 해시 레이트가 어저께보다 올라갔어요. 해시 레이트가 올라가고 비트코인 가격이 슬금슬금 올라가고 있는데 사토시 가격이 또다시 1%에서 2% 정도 까졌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 개수가 줄어든 건 사실이긴 하지만 어쨌건 원화로 따졌을 때 그게 그거죠. 지금 현재 상황이. 그래서 제자리 걸음은 있으면서 세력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 시간 끌기를 하고 있다는 느낌을 저는 어떤 면에서 지금 받고 있거든요. 자, 에이다하고 스텔라 루멘에 이어서 베이직 어텐션 토큰하고 코스모스가 전체적으로 균형 있게 가격을 올리는 세력의 지금 모습이 보이고 있는 현재 상황이다. 그래서 베이직 어텐션하고 코스모스가 에이다하고 스텔라 루멘의 상승세를 연이어서 지금 이어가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개인은 대폭 등의 시세 차익을 노리지만 들어갈 틈이 없다라고 제가 한 문장을 적어놨는데, 트레이딩하는 관점에서도 마찬가지로 시세의 진폭이 5% 이상 나야 내가 거기서 뭔가를 할 수 있는데 1.5%, 2%대, 물론 거기서 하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저라면 안 해. <laughs> 더 신경 쓰여 그게. 그래서 베이직 어텐션 토큰 one day 차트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면 200일선을 뚫고 지금 살짝 올라가고 있는 현재 와중이에요. 자, 그래서 모든 alt가 다 비슷비슷할 거다라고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물론 에이다하고 스텔라 루멘이 먼저 선방을 치고 나가서 조정 장세에 살짝 지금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서 있는 건 사실이긴 하지만, 지금 현재의 장세가 올라가지 못했던 코인들이 순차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현재 와중이라는 거죠. 내가 가진 코인이 안 올라갔다고 해서 거기에 막 목을 매지 마시고 전체적인 어떤 그 시장의 밸런스를 한번 봐보세요. 그래서 베이직 어텐션 토큰 4시간짜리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난번에 4월 달부터 있었던 직전 전고점을 지속적으로 4번에 걸쳐서 상승을 못했어요. 이걸 뚫지 못하고 계속 내려왔었는데 이번에 또 도전하고 있다. 지금 현재 Basic Attention Token이 지금 현재 그러고 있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이제 급등이 있었고 조금 하루 정도 이제 횡보를 하다가 거기서 이제 급락이 있었죠. 그래서 지금 현재의 상황이 상승 채널을 다시 그리면서 꾸역꾸역 위로 올라가고 있는 현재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비트코인을 이렇게 해놓은 게 급락을 위해서 그랬다고는 저는 생각 안 하거든요. 어쨌건 지금 현재 상황이 그렇게 나쁘지 않게 흘러간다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가장 염려하는 건 뭐냐면 또다시 10,500달러까지 또 상승을 하면 그때는 진짜 많이 더 하락할 확률이 높거든요. 근데 지금 뭐 50달러, 20달러 올라갔다 10달러 내려가고, 뭐 50달러 올라갔다 30달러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 채널, 상승 채널을 그리면서 계속 가고 있다. 그래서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고, Basic Attention Token하고 똑같이 코스모스, 아톰 코인도 마찬가지로 추세선을 돌파했죠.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서 나쁘지 않게 지금 현재 흘러가고 있는 현재 와중이고, 이거 말고 이제 스트라티스인가? 그 코인도 아마 유심히 한번 홀딩자들 같은 경우는 한번 지켜보세요. 어떻게 가나 지켜보시고, 어저께 이제 댓글로 어떤 분이 은을 본인이 투자를 하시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암호화폐 투자하면 좋겠냐라고 이제 저한테 여쭤보시는 거예요. 제가 무슨 전문가도 아닌데 뭐라고 제가 조언을 드릴 수 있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금은 투자를 15년 정도 했었다고 말씀드리긴 했었는데 이게 은 10년짜리 차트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저는 은이 47불, 48불 이때도 저는 시장에 있었어요. 제가 2006년도, 2005년도 여름부터 제가 이거를 매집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40대 중반이니까 어쨌건 그때서부터 이제 매집을 슬금슬금 계속 했었는데 어쨌든 이때도 물타기 했었고 이때도 물타기 했었고 요때도 물타기 했었고 계속 급여를 타면 계속 샀었어요. 2016년도까지 제가 무엇을 하든 어디서 돈이 나오면, 현실적으로 피앗머니가 나오면. 근데 2016년도니까 거의 전저점 됐을 때 제가 매도를 했었죠. 요 부분 정도 되겠네요. 요 부분. 그러니까 계속 떨어지니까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쨌건 매도를 했었고, 10년 차트 이 지금 파란색 선을 보시면 지금 대세가 어떤지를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때도 2006년도 때도 마찬가지로 JP모건이 은을 매집하네, 금하고 비율적으로 따졌을 때 너무 많이 안 올라갔다, 이런 얘기는 그때도 있었어요, 사실. 예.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건 금인데 골드에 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추세선은 이랬거나 저랬거나 하락하고 있는 건 맞아요. 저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물타기를 지속적으로 계속 했었어요. 은 같은 경우는 사람이 짊어지고 갈 수 없을 정도까지 제가 매집을 했었어요. 좀 우스운 얘기긴 하지만.
근데 어쨌든 손해를 보면서 좀 팔았어요. 금도 마찬가지, 은도 마찬가지. 2016년 이때 팔았어요. 완전. 사람들이 보면 아마 바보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래서 손해를 좀 봤어요. 솔직히 말해 20% 봤어요. 제가 전체 투자한 금액에서 20% 보고 전량 다 매도를 했었죠. 그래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자, 비트코인 10년 차트예요. 너무 대조되지 않나요? 제가 이 보여드리는 거랑. 자, 이 10년짜리 추세선을 가만히 보세요. 이거랑 금가격이랑, 자, 비트코인 10년짜리 추세선을 보세요. 이거랑 딱 확연하게 딱 드러나죠, 차이가. 제가 왜 그래서 그런 선택을 했는지 아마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저는 이거를 통해서 금은보단 이득을 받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득을 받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 암호화폐 추종자라고 볼 수 있죠. 금은 추종자였던 사람이. 그래서 2016년도로 따져보면 한 요쯤 되겠네요. 요쯤 되겠네요. 요쯤 들어왔죠. 요쯤. 예. 요쯤 들어왔는데 어쨌든 앞으로도 추세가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현실적으로 부가세 빼고 내가 만약에 샀을 때 26만 7천 원인데 내가 팔 때 24만 6천 원이에요. 앉은 자리에서 그냥 마이너스예요. 근데 만약에 부가세 없이 무자료로 거래하는 것도 좋은데 무자료로 거래하는 거 잘못해서 신고당하잖아요. 그러면 안 좋게 될 수도 있거든요. 또 하나 중요한 게 은에 관해서 말씀드리는데, 내가 살 때 3.75, 한 돈당 2,780원이면 팔 때 2,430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수익률이 20% 정도 나야 시장에 내가 나다 팔았을 때 그래도 내가 좀 가져가는 게 있어요. 근데 뭐 도매로 사실 때 뭐 현금으로 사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쨌거나 그런 이 장사꾼들이 어떠냐면 그런 게 있어요. 내가 만약에 산집에서 인증된 어떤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또 거기다 토를 달아요. 그래서 또 돈을 깎아요. 뭐 1,000만 원당 한 몇십만 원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어쨌건 저도 분쟁을 뭐 조금 더 달라봐 이렇게 말을 하고 싶었는데, 그런 거 같다 저는 물건 사고 살 때 그런 거 같다 사람들하고 뭐 깎아달라 이러는 성격은 아니라서, 예, 그분들 다 먹고 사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성격으로 생각을 하는데, 현재 이제 지금 암호화폐 장세 마켓을 보시면 어떤 걸 여러분들이 이제 느끼실 수 있냐면, 일단 뭐 내가 가진 코인이 올랐다, 뭐 남이 가진 코인이 안 올랐다 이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대중심리는 여기에 차 있어. 극도로 올라가 있어요 지금. 근데 실제 가격은 요 정도에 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 괴리가 있으니까 더 상대적 박탈감 이런 걸 느끼실 수도 있다는 거죠. 어떤 사람은 예를 들어서 뭐 에이다나 스텔라 루멘을 되게 저가부터 다시 물타기를 해서 매집해서 수익률을 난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오르지도 않는 코인을 지속적으로 계속 오랫동안 갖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 더 힘든 분들도 아마 되게 많을 거예요. 근데 현재의 시장 상태가 지금 대중들은 지금 다 떨어져 나가고 있다는 거죠. 특히나 한국 시장이 역프리미엄이 있다는 걸 보면 그게 더 심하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마 느끼시겠지만 카카오톡이나 아니면 지금 보면 텔레그램 같은데 톡방 같은데 보면 그런 분들이 더 많아요. 원망하거나 뭐 안 오른다 이래가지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근데 거기에 이제 제가 시장에 한번 희망을 한번 걸어보자라는 그런 말씀을 한 가지 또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클레이 코인이라는 게 아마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클립 지갑을 통해서 클레이 코인을 50개씩 아마 받으셨을 텐데, 이게 어떻게 보면 4대 거래소 중에 국내 메인 핵심 4대 거래소 중에 이제 오늘 들어가거든요. 이게 6월 5일날 금요일날 오후 6시에. 그래서 출금 가능일은 6월 8일날. 이게 또 아이러니하다는 거죠. 자, 보세요. 지닥에, 그러니까 먼저는 업비트, 인도네시아, 싱가포르에 먼저 상장이 됐어요. 자, 그거는 뭐 클레이 측에서 원해서 이제 됐겠죠. 본인의 본부니까. 그리고 해외 거래소, 자, 그리고 국내 거래소는 지닥에 상장이 됐고, 그 다음에 데이빗 거래소에 상장이 됐고, 오늘 코인원에 이게 상장이 돼요. 클레이 코인이 국내 최초 원화마켓 단독 상장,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광고를 지닥에서 예전에 했었는데, 클레이 측에서는 왜 지닥은 마음대로 왜 이걸 상장을 시키냐. 그리고 데이빗에서도 상장을 시켰어요. 그리고 코인원도 지금 상장을 시켜요. 클레이 측에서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이걸 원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은 코인 개발사들이 보통 어떻게 코인을 유통시키냐면 변두리 거래소, 되게 해외, 그러니까 본국에 먼저 유통을 시키진 않아요. 그 코인이 값어치가 있다고 했을 때. 그리고 변두리 거래소, 그리고 3군 거래소에서 2군 거래소, 그리고 1군 거래소, 메인 거래소로 보통 상장을 시켜요. 그러면서 가격을 점진적으로 계속 올려치기 하거든요. 자, 보세요. 근데 그러면 우리가 코인원에 상장이 됐으면 업비트의 이 클레이 코인이 상장한다는 거를 예측할 수가 있어요. 그러지 않을까요? 클레이는 업비트의 고향집이에요. 그죠? 업비트가 고향집이죠. 클레이의 같은 카카오의 산하에서 같이 운영되는 거니까. 그러면 카카오는 클립 통한 비즈니스가 얼마 안 남았구나를 우리가 예측할 수 있어요. 왜 클립 코인을 서비스를 하려고 왜 지금 거기에 하고 클레이 코인을 유통을 시킬까요? 지금 거래소에 유통을 시킬까요? 그리고 카카오 측에서는 카카오톡을 이용해서 이 클레이튼 프로젝트에 관해서 저는 비즈니스 채널을 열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지금 국내 4대 거래소 중에 가장 어떻게 보면 중요한 거래소 중에 하나인 코인원에 이게 오늘 상장된다는 걸 보면서 제가 이 비즈니스 채널이 열리는 게 오픈되는 게 얼마 안 남았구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알겠어요. 향후에 이 KLAY 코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커머스하고 연동된 물건을 사고 게임에서 내가 아이템을 구매하고 이런 날이 코앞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제가 말씀드릴 게 뭐냐면 FATF가 코앞이라는 걸 아마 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실 거고 6월 24일이 가장 중요한 날이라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왜 그레이스케일을 자꾸 언급하냐면 저도 scam 코인에 투자하고 scam 코인의 ICO에 투자를 진행하면서 저도 되게 많은 코인을 잃었어요. 저도 되게 많은 코인을 잃었어요. 비트코인으로 따지면 몇십 개도 넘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그때는 몇백만 원밖에 안 했으니까 몇백만 원, 뭐 400만 원, 500만 원대? 이때 한 비트코인당. 그리고 그때는 비트코인을 벌 수 있는 게 되게 쉬웠어요. 비트코인 마켓에서. 그때는 제가 예전에도 그 실례를 하나 언급해 드린 적이 있었는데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는 비트렉스에서 비트코인 한 개 갖다 그게 3달 만에, 한 달인가 두 달 만에 비트코인이 한 개가 85개까지 늘어난 사람도 있었어요. 그렇게 많이 번 사람도 있었어요. 저는 한 개가 3개, 그래서 3개 투자해가지고 9개 벌고 빠진 적이 있었는데 어쨌건 그때 그냥 먼 산 바라봤죠. 그냥 먼 산 바라보고 그랬었죠. 하여튼 그런 시장이었는데 지금 뭐 그런 시장은 아닌데, 그래서 어쨌건 중요한 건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scam 코인, scam ICO 이런 거를 이제 막 하다 보니까 이런 거를 찾게 되더라고요. 뭐 거대 투자 자산 운용사 포트폴리오 이런 거를 수정하고 저도 이런 쪽에 집중하게 되고 방송에서도 이런 거를 제가 언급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면 칼자루를 쥔 당사자니까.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는 뭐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리고 중요한 건 이더리움이 왜 오르지도 않는데, 왜 이더리움 클래식이 오르지도 않는데 왜 이런 거에 관해서 자꾸 언급하냐라고 말씀하실 분이 있어요. 특히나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근데 보세요. 그레이스케일도 마찬가지로 OTC 마켓에 상품이 있어요. GBTC가 있고 ETHE가 있고 ETCG가 있어요. GDLC 빼고 유일하게 OTC 마켓, 기관거래소 위주, 그러니까 기관 투자자 위주로 상품을 개발한 거는 요거밖에 없어요. 그 다른 코인들은 뭐냐? 그러니까 얘네들이 왜 여기에 집중하냐, 그걸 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더리움 클래식을 언급을 했었던 거고, 저도 그냥 홀딩하고 있는 거예요. 네.
왜? 칼자루가 진 당사자들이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거대 자금을 유통을 시켜놨는데 알트코인 중에 가장 많은 돈을 넣어놨잖아요. 그러면 결과가 나올 거는 뻔하고, 중요한 건 여기 나와 있는 포트폴리오 중에도 뉴스가 되게 많은 코인이 있을 거예요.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코인들. 그죠? 근데 거기에 맹점이 있을 수도 있어요, 사실은. 왜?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이게 안전한 코인이다, 대부분의 대중들이 따라가는 게 맞을 수도 있지만 역발상이 중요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 지캐시에 자금이 이렇게 많이 넣어놨을까요? 알트코인 중에도. 이더리움 클래식 다음으로 가장 많은 자금을 지캐시에 넣어놨어요. 호라이젠은 물론 지금 까져 있긴 하지만 FATF가 지금 코앞이에요. 국제자금세탁 방지법에서 과연 뭐라고 얘기를 할까? 익명성 코인에 관해서 저는 그것도 궁금하거든요. 근데 버젓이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의 포트폴리오에 들어있어. 네. 저는 전문가가 아니에요. 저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모건클릭 자산운용사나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포트폴리오, 그리고 코인베이스에 등재되어 있는 코인을 제가 자꾸 언급을 해드리고 그렇게 하시는 게 모범 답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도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물론 시세의 진폭이 향후엔 있을 수는 있겠죠. 살아남을 가능성이. 근데 지금 당장 안 오르니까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이러시죠. 근데 코앞에 있는 가격에 치중하시고 내가 막 대출 받아서 지금 막 하셔가지고 막 힘드신 분들은, 저는 이 시장이 예를 들어서 여기서 3개월 동안 아니면 6개월 동안, 앞으로 6개월 연말까지 만약에 이 상태라면 그분들 다 떨어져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나서 가격은 분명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KLAY 코인이 클레이튼 프로젝트의 가장 핵심인 KLAY 코인을 지금 국내 거래소에 유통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업비트에 언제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그 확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그게 뜻하는 게 뭘까요? FATF 총회의도, 가장 중요한 회의도 바로 코앞이에요. 지금까지 찰리브라운이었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구독자 4만 명 달성에 다 일조를 해주신, 한 표 한 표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고개 숙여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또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해요.